네, 생활 속에 유용한 생활법률 여러분과 함께 알아봅니다. 법학박사 이경용의 생활법률. 박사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이경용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요즘에 진짜 시간도 빠르고 앞서 잠깐 예고했는데 우리 생활법률 오늘 시즌 1은 마무리할 거예요.
네. 네.
하지만 우리 또 시즌 2가 있으니까 <laughs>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고, 그래도 오늘 시즌 1 마무리할 때 이따가 인사는 듣도록 하고요.
네.
우선 오늘 같이 나눌 또 생활법률은 어떤 내용일지 궁금한데요. 먼저 사례부터 좀 살펴볼까요?
예, 이런 경우들이 꽤 있어요.
그러네요.
그 횡단보도상에 사람이 누워 있었어.
네.
그래서 예, 승용차를 타고 가다가 예, 치였거든요.
아, 아니, 어쩜 이런 일이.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이 주도리가 도로상에서 주도리 소유 승용차를 운행하던 중에 음주 후 횡단보도상에 누워있는 피해자 태만이를 발견하지 못하고 상해를 입혔습니다.
네. 네.
이 경우에 횡단보도상의 교통사고로 처벌받게 되는지요? 이런 얘기입니다.
아, 이게 횡단보도상에 또 누워 계셨기 때문에, 요런 것들 좀, 봐야 되겠는데, 그 횡단보도는 아니더라도 우리 제주에서도 이런 뉴스들 좀 안타까운 뉴스들이 나오기도 했었어요, 여러분.
음, 예, 예, 그렇죠.
좀 주의 깊게 법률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그러니까 운전을 하다가 횡단보도에 누워있는 사람을 보지 못하고요. 이게 사고로 이어진 거예요.
네.
그죠? 그러니까 그렇다면 이때도 법적으로 처벌이 되는 건지, 자, 어떻게 되는지 법률 규정부터 좀 살펴봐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네.
이런 경우는 일반 교통사고이냐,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의 형사처벌이 되는 교통사고이냐, 즉 횡단보도상의 교통사고는 형사처벌까지 되는 사고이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니까 횡단보도상에서 누워있는 사람이니까 이거는 형사 책임을 지는 횡단보도상의 교통사고이냐, 이런 게 문제인 거죠.
아, 그렇네요.
네.
네네.
그래서 근거 규정이 있어요.
네.
횡단보도상의 보행자 보호 의무라는 근거 규정이 있는데 도로교통법 49조 1항 2호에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제 도로의 횡단보도상의 세 가지 경우에는 특별하게 보호 의무를 부과하고 있습니다.
네네. 세 가지 특별한.
세 가지.
네.
첫째, 어린이가 보호자 없이 도로를 횡단하는 때, 도로에 앉아 있거나 서 있는 때, 어린이가 도로에서 놀이를 하는 때, 어린이들은 어떻게 할지 모르잖아요.
음, 어린이가. 네네네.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어린이에 대한 교통사고 위험이 매우 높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런 경우는 일시정지해야 돼, 무조건.
음,
그 다음 두 번째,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흰색 지팡이. 흰색 지팡이는 이제 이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 들고 시각장애인이죠.
시각장애인. 네.
그래서 또 맹도견을, 개 있죠, 개.
네. 네.
그래서 맹도견을 동반하고 도로를 횡단하고 있는 때, 이건 일시정지해야 돼요.
네. 네.
또 지하도 또는 육교 등 도로 횡단 시설을 이용할 수 없는 지체장애인 등이 도로를 횡단하고 있는 때, 이런 경우에는 일시정지를 해서 특별하게 사람이 차보다 먼저 우선하도록 이렇게 보호 의무를 철저히 부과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보장하는 거네요. 네, 횡단보도이기도 하지만 더더욱 이 세 가지는 더더욱 보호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예, 예, 예,
운전자도 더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그렇다면 이 사례 같은 경우에는요.
예.
네, 방금 말씀하신 이 도로교통법 규정 중에 어떤 부분으로서 살펴보면 좋을지요? 초점을 좀 알려주시면 좋겠네요.
예, 도로교통법 규정에요.
네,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는 때에 해당하는가?
네, 네,
이게요, 이게. 자, 그러면 횡단보도상의 사고 관련해서 세 가지를 알아야 돼요.
네,
우선 보행자가 돼야 돼요. 보행자.
음,
보행자라는 건 말 그대로 걸어 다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보행자가 차를 운전해서 횡단보도를 횡단하거나, 그 다음에 자전거도 차죠?
음, 네,
자동차죠? 그 다음에 원동기 자동차, 오토바이.
네,
그리고 요즘 개인용 이동수단, 또 새로 생긴 스쿠터, 비슷한, 뭐 이런 거, 이런 경우는 보행자가 아니에요.
네, 네, PM이나, 네, 네. 아, 이건 보행자가 아니라고 본다.
예, 이건 횡단보도상의 보행자가 아니에요.
네, 네. 음,
두 번째는 횡단보도여야 돼요.
네.
횡단보도는 도로교통법 2조 제11호에서 딱 정해져 있어요.
음,
보행자가 도로를 횡단할수록 안전 표지를 하고 표시한 도로의 부분을 말했는데, 도로교통법 시행규칙 11조에 딱 두 가지가 딱 정해져 있어요. 오늘부터 차를 운전하면서 횡단보도상에 횡단보도 표지와 횡단보도 표지판이 같이 설치되어 있는 게 원칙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돼요.
음,
<coughs> 그래서 다만 이제 그 횡단 보행자용 신호기가 설치된 신호기가 되어 있는 경우는 표시만 해도 되고요.
네.
도로가 이제 비포장 도로 같은 경우는 그 표지판만 설치해도 되도록 되어 있어요.
네, 네, 네. 아, 네, 갑자기 뭐가 걸리신 것 같아요.
<coughs> 예.
네, 네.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 횡단보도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간간히 보면 신호등 없이 횡단보도만 있는 경우 있잖아요.
예, 예, 예.
네.
이런 경우 있는데 저도 몰랐는데 오늘 운전하고 보면서 보니까 횡단보도 표지판이 있으면 바로 옆에 보니까 횡단보도라고 딱 표시가 돼 있어요.
네. 네. 아, 표시가, 네.
이 두 가지가 이렇게 아스팔트나 아스콘 있는 경우에는 반드시 표시되게 돼 있어요.
아, 그 설치돼 있는 것도 좀 봐야 되는군요.
예, 그 돼 있더라고요. 근데 그러지 않고 개인적으로 설치한 횡단보도는 횡단보도가 아닌 거죠.
아, 그건 횡단보도라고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예, 볼 수 없다는 거죠.
아, 표지판 이렇게 설치돼 있는 곳이 법적으로 지정된, 아, 횡단보도라는 거.
예, 예, 지정돼 있어요. 예.
네, 그리고요.
그 세 번째로 통행하고 있는 때에 돼요.
네,
통행이라는 것은 사람이 차도를 횡단하기 위해서 지정한 것이 횡단보도이기 때문에 보행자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어야 되는데, 횡단보도상이 무조건 존재한다고 해서 모두 운전자에게 보행자에 대한 보호 의무를 부과하는 건 아니에요.
네. 아, 그것도 좀 다른 거군요.
그러니까 보행하고 있어야지.
네.
이거 누워 있잖아.
누워있는 경우네요. 아, 이 경우는, 네.
예, 자 그러면 예, 대법원 판례가 나와 있어요.
아, 아, 그럼 참고할 만한 판례 소개해 주시죠.
예, 예, 예. 그래서 보행자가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는 때라 하면 도로를 횡단할 의사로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는 경우에 한한다고 할 것이기 때문에 횡단보도에 엎드려 있었다면 횡단보도를 통행하고 있지 않음이 명백하다.
네네. 음.
그래서 횡단보도상의 보행자에 대한 특별한 보호 의무가 없다. 이렇게.
아, 아, 보호 의무가 없다라고 판시가 됐군요.
예. 예, 예.
그러면 이 사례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가 그러면 어떤 책임을 지게 되는 건가요?
그러니까 횡단보도상의 교통사고 책임, 이거는 이제 형사처벌이 되는 건데 그런 게 아니고 일반 교통사고 책임을 지는 거죠.
네네. 아, 일반 교통사고가 된다.
예, 예, 이게 뭐 종업보험에 가입됐다든가 어떤 합의가 됐다든가 그러면 형사처벌은 되지 않고 일반적인 책임, 민사 책임이라든가 그런 책임만 지게 되겠죠.
아, 아, 그렇군요. 좀 전혀 다르게 되네요.
예, 예,
그렇다면 이와 비슷한 또 우리가 이해에 도움 줄 만한 또 다른 사례가 있을까요?
예. 이게 또 많아요.
어떤 점이요?
이게 뭐냐면 택시 운전사 갑, 뭐 꼭 택시 운전사 아니어도 좋습니다.
네. 네. 네.
갑이 도로상에서 직진 신호를 받고 이제 진행할 거 아닙니까? 녹색 신호등이 들어오니까.
그렇죠. 네.
근데 보행자 신호등이 빨간 신호등, 적색 신호가 딱 들어왔어요.
아,
근데 우리 이 무단횡단 하게 돼 빨간 신호등이 막 뛰어나가잖아요.
아, 무단횡단하는 경우. 네. 네네.
그러면 자동차는 직진하는 거고, 적색 신호등에도 불구하고 보행자는 횡단보도를 지나가고 있잖아요.
네. 네.
이런 경우 충격을 해서 전치 8주의 부상을 입힌 경우에 교통사고 처리법 특례법상의 횡단보도 사고, 즉 형사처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횡단보도 사고냐?
아, 그렇죠.
예,
횡단보도 사고가 되면 이게 형사처벌이 이게 더 가중되는 거니까, 이거, 이 점이 이제 중요한데요.
형사처벌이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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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신호 위반으로 무단 횡단하는 보행자 사고가 난 경우, 좀 어떻게 처벌받는지도 좀 볼게요. 네.
예, 이것도 이제 대법원 판례가 나와 있어요.
네.
보행자는 횡단보도를 통행 중인 보행자로 볼 수가 없다.
어,
그래서 이제 운전자 입장에서는 사고 발생 방지에 관한 주의 의무는 있어요.
네.
그 무조건 주의 의무가 없어서 무조건 면책되는 게 아니고, 갑자기 사람이 튀어나와도, 브레이크를 급히 밟거나 이런 주의 의무, 그러니까 전방 주시 의무는 있잖아요.
네, 네. 음, 네. 음, 네, 네.
그런 주의 의무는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도로교통법상의 보행자 보호 의무, 이거는 특별한 주의 의무, 무조건 일시정지해야 되는 거.
음,
이런 보호 의무는 없다고 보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종합보험 공제에 가입이 돼 있거나 피해자 합의한 경우는 형사처벌을 받지 아니한다라는 대법원 판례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요. 이게 보행자 보호 의무를 받을 수 있는 아까 세 가지가 말씀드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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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가 아닌 경우, 이 경우는 무단횡단을 했기 때문에.
예.
그리고 이 점도 우리가 사실 그 보행할 때 순간적으로 멀리서 달려오다 보면은 이게 빨간불로 바뀔 때가 있거든요.
아, 그냥 넘어가면 안 돼.
그 위험하죠. 그래서 그럴 때가 되게 아슬아슬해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서로 주의해야 될 것 같고, 운전자도 아무리 이제 초록불이 바로 들어왔다 하더라도 한번 이렇게 전방을 잘 주시하시고 가셔야 되는, 아까 그 안전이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예, 예.
요것도 다시 한번 좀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횡단보도 갈 때 자전거라든지 이렇게 PM, 요즘에 개인 전동보드 같은 거 이용하실 때 걸어가셔야 되는 거죠?
그죠?
네, 타고 가면 나중에 보호를 못 받는 거죠?
걸어가야 되는 거. 예, 이거는 만약에 그런 경우에 있어요.
네.
자전거를 타고 학생들 같은 경우 꽤 있는데 자전거 타고 가다가 사람을 치었어요.
맞아요. 자전거 타고 가죠. 네. 네.
이건 교통사고예요. 예, 자동차에 의한 교통사고이기 때문에 인도에 자전거가 원래 다녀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아, 네.
그 다음에 횡단보도도 마찬가지.
네.
이렇게 들고 드는 게 아니라 이제 이렇게 밀고 가야 되는, 예, 끌고 가야 되는데 이걸 타고 가게 되면 이것은 교통사고로 봐야 돼요.
끌고 가야 되잖아요. 네네. 음. 아, 끌고 가다가 내가 사고를 당하면 또 그 횡단보도 안에서 보호를 받지도 못하고 혹은 본인이 사고를 치게 되면 또 그, 저기 뭐지?
예. 예, 받지는.
또 교통사고처럼, 네, 처벌을 받을 수 있는 거군요.
예, 예, 예. 예, 예, 예.
자전거도.
예.
네, 요런 것들도 여러분들, 미처 조금, 아, 요 정도 괜찮겠지 할 때 있거든요.
예. 요즘 그 PM 같은 경우 보니까 다 인도로 많이 달리잖아요.
네. 많이 다니죠. 네네.
이런 경우에 이제 뭐 사람을 충격하게 되면 그건 교통사고죠.
어, 그죠. 교통사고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자격증이 없으면 못하죠, 여러분들.
예.
그 점도 법이 바뀐 것들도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 횡단보도상에 누워있는 사람을 충격한 경우에 이 형사 책임 관련 문제, 요 관련해서 또 횡단보도상의 보행자 보호 의무에 관한 또 근거 규정 등 자세한 내용을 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이경용의 생활법률, 우리 법학 박사님과 또 이렇게 만나서 시즌 1을 함께 진행을 해봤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우리 생활에 유용한 생활법률 다양한 것들을 많이 알려주셨네요. 어떠셨어요? 네.
네, 일단 오늘 가만히 운전하면서 느낀 게, 아, 너무 세월이 빠르다.
네. <laughs> 맞아요. 또 서귀포에서 이렇게 또 이 시간도 함께 해주셨거든요.
예, 뭐, 예, 벌써 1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버렸고요.
아, 벌써 1년이군요.
예, 그리고 또, 우리 뭐 청취자들에게 이제 하나하나 좋은 정보를 드리려고 많은 노력을 이렇게 했는데 또 부족한 부분들도 좀 있었을 것이고 또 생활과 관련된 밀접한 부분들을 또 다시 더 보충을 해서 또 그런 부분들도 보완을 해서 나중에 또 한번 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늘 갖고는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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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아요.
그런데 저도 여러 가지 직업을 갖고 있다 보니까 바빠서 좀 못하는 부분이 있고 더 보강된 모습으로 뭐 불러주시면 청취자분들과 같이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또 이제 더 각오를 다져주신 것 같아요. 오늘 감사하고, 네, 시즌2에서 더 보충하셔서 더 유용한 생활법률 여러분께 전해드릴 테니까 여러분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요. 또 우리 법학 박사님 이경용 박사님은 또 사실 또 도의원이시기도 해서 또 나중에 저희 소통 공감에 함께 또 나와주실 거잖아요. <laughs> 네, 그 시간에 또 의원으로서 함께 또 이야기 나눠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자, 시즌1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경용의 생활법률 함께 하셨어요.